우리가 흔히 암을 유전이라고 생각하는 통념은 이제 깨져야 할 과학적 오해입니다. 똑같은 유전자를 가진 일란성 쌍둥이조차 한 명은 암에 걸리고 다른 한 명은 건강한 경우가 수두룩합니다. 세계적인 권위의 연구는 암 발병의 유전적 기여율은 고작 20에서 30%에 불과하며 나머지 70에서 80%는 우리가 매일 선택하는 환경과 생활 습관에 달려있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당신의 몸 안에 이미 암세포가 좋아하는 세 가지 환경이 조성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산소가 부족한 저산소 상태, 체온이 낮은 저체온 상태, 그리고 산증 상태입니다. 특히 체온이 1도만 낮아져도 면역력은 30%까지 떨어지며 암세포는 이를 이용해 활발하게 증식합니다. 지금 당장 당신의 몸을 암세포가 싫어하는 환경으로 바꾸는 구체적이고 과학적인 처방전을 공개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의 몸속에도 지금 이 순간 5년에서 15년 전부터 씨앗을 뿌려온 암세포가 숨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암 진단을 받고 응급실에 오는 환자들을 보면 가장 흔하게 발견되는 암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대장암입니다. 많은 분들이 복통을 오랫동안 방치하고 검사 없이 지내다가 병이 상당히 진행된 후에야 발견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위나 폐 같은 장기는 내시경이나 엑스레이를 자주 찍기 때문에 비교적 초기에 발견되는 경우가 있지만 대장 내시경은 그만큼 자주 하지 않기 때문에 복통을 참고 견디다가 나중에야 큰 종괴가 대장을 꽉 막고 있는 상태로 발견되곤 합니다. 이렇게 발견될 정도의 크기라면 이미 간과 같은 다른 장기로 전이가 되어 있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암의 전조 증상이란 것은 사실상 없다는 것입니다. 혹시 기침이 잦아지거나 호흡 곤란을 겪거나 아니면 변비와 설사가 불규칙하게 반복되는 초기 증상을 느꼈다면 그것은 이미 당신 몸속에 수천만 개 단위의 암세포들이 모여 있다는 뜻입니다. 암세포가 1cm 크기로 자라기 위해서는 최소 1억에서 10억 개의 세포수가 필요하며 이 정도가 되려면 면역 체계의 방해 없이 최소 5년에서 15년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즉, 지금 암 진단을 받았다면 당신은 이미 5년 전, 15년 전에 암을 키우는 환경 속에 살고 있었다는 무서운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이 현실을 바꾸기 위해서는 당장의 증상이 아닌 당신의 생활 습관을 뿌리부터 바꿔야 합니다. 특히 한국인에게 폭증하고 있는 대장암은 20대에서 40대 사이에서도 계속 증가하고 있어 더 이상 남의 이야기로 치부할 수 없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먹는 붉은 고기, 소시지, 불에 구워 먹는 고기 같은 식습관이 이 암 증가의 가장 큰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이 식습관을 지금 당장 바꾸지 않으면 당신의 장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을 품고 사는 것과 같습니다.
혹시 암에 걸리면 무조건 유전 탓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가족력 때문에 암을 걱정하지만 미국 국립암연구소의 보고서는 우리의 예상을 뒤엎습니다. 암 발생의 5%에서 10%만이 직접적인 유전성 돌연변이 때문이며 나머지 90% 이상은 우리가 제어하거나 피할 수 있는 환경과 생활 방식 때문에 발생한다고 합니다. 믿을 수 없다고요. 이 사실을 뒷받침하는 가장 강력한 근거는 일란성 쌍둥이 연구에 있습니다. 유전자가 100% 동일한 일란성 쌍둥이조차도 한쪽은 암에 걸리고 다른 한쪽은 암에 걸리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환경이 서로 달랐을 때 그 차이는 더욱 극명하게 벌어지는데 44,000쌍의 쌍둥이를 30년 동안 추적한 Nordic Twin Cancer Study에 따르면 폐암, 대장암, 위암 등 대부분의 암에서 유전에 의한 기여율은 고작 20%에서 30%에 불과했습니다. 나머지 70%에서 80%는 오로지 환경과 생활 습관 때문에 발생한 것입니다. WHO가 밝힌 주요 암 유발 환경 요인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흡연입니다. 흡연은 15개 종의 암에 영향을 미치며 전 세계 암 사망 원인의 약 25%에서 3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이 바로 식습관과 비만입니다. 대장암, 유방암, 췌장암 같은 무서운 암들의 약 20%가 열량이 높은 가공식품, 가공육, 그리고 저섬유질 식단 때문에 발생합니다. 심지어 간염 바이러스, 헬리코박터균, 간흡충 같은 감염 또한 암 위험을 높여 약 15%에서 20%를 차지하며 음주알코올 역시 구강암, 간암, 유방암 등에 큰 영향을 미쳐 암 전체의 5%에서 7%를 차지합니다. 마지막으로 환경오염, 산업적 노출, 운동 부족, 수면 부족, 스트레스 등도 암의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결국 암은 운명이 아니라 선택의 문제입니다. 당신이 어떤 환경과 생활 방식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암 위험은 천국과 지옥을 오가게 됩니다. 저는 담배를 피우지 않는데 왜 폐암에 걸렸을까요? 비흡연자 폐암 환자들이 가장 많이 던지는 질문입니다. 흡연자가 폐암에 걸릴 확률은 비흡연자에 비해 20배에서 30배나 높지만 국내 데이터에 따르면 전체 폐암 환자의 무려 30%에서 40%가 비흡연자이며 특히 여성의 경우 절반 정도가 비흡연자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대체 무엇 때문에 암에 걸리는 걸까요? 가장 큰 문제는 바로 간접 흡연입니다. 흡연자가 밖에서 담배를 피우고 들어왔더라도 옷이나 머리카락을 통해 담배 연기의 나쁜 물질들이 주변 사람에게 계속 옮겨집니다.
특히 아이들 같은 경우는 나중에 모발 검사를 해보면 담배를 피운 것처럼 나올 정도입니다. 흡연자와 함께 사는 비흡연자에게 간접 흡연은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하지만 여성 비흡연자에게는 간접 흡연보다 더 치명적인 2차 원인이 있습니다. 바로 주방에서의 미세 연기와 초미세먼지의 흡입입니다. WHO는 초미세먼지를 담배와 같은 1군 발암물질로 지정했습니다. 우리가 주방에서 식용유를 사용해 굽거나 튀기는 요리를 할 때 발생하는 연기는 엄청난 양의 초미세먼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환기를 제대로 시키지 않거나 요리할 때 레인지 후드, 환기 팬을 틀지 않은 채 전을 부치거나 고기를 굽는다면 당신은 담배를 피우는 것과 같이 유해한 미세분진을 그대로 흡입하는 셈이 됩니다. 따라서 비흡연자가 폐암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생활 환경을 철저히 점검해야 합니다. 흡연자와의 접촉을 최소화하고 무엇보다 주방 환기를 습관화해야 합니다. 요리를 시작하기 전에 환기팬을 켜고 요리가 끝난 후에도 한동안은 환기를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젊은 여성 비흡연자에게서 발생하는 선암, 아데노칼시노마의 경우는 유전자 원인의 암일 수도 있으므로 가족력 등 고위험군이라면 적극적인 검진이 필요합니다. 폐암은 초기 증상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저선량 폐CT 같은 정기 검진을 통해 아주 작은 폐암이라도 놓치지 않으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폐는 언제나 깨끗한 공기를 마실 자격이 있습니다. 주방의 미세먼지를 제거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폐암 위험에서 한 걸음 멀어질 수 있습니다. 암세포가 가장 좋아하는 활발하게 증식하는 신체 환경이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암세포를 키우는 최적의 환경은 바로 저산소, 저체온, 산성 상태, 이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 환경은 모두 우리 몸의 혈관 건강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작은 습관 하나가 이 세 가지 최악의 조건을 만들고 있다면 당신은 스스로 암세포의 배양 접시를 만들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1. 산소가 부족한 저산소 상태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운동 부족, 흡연, 빈혈, 그리고 혈관 손상이나 만성 염증이 쌓이게 되면 모세혈관의 혈류가 느려집니다. 특히 스트레스를 받거나 잠을 제대로 못 자면 교감신경이 항진되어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고 이는 혈관을 더 좁게 만듭니다. 결과적으로 조직의 산소 포화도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상 세포는 산소를 필요로 하지만 암세포는 산소가 없어도 포도당을 발효시키는 와버그 효과, 워버그 이펙트를 통해 에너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암세포에게 저산소 환경은 생존을 위한 최고의 놀이터인 셈입니다. 2. 체온이 낮은 저체온 상태 역시 암세포를 환영합니다. 체온이 낮아지면 기초 대사량이 떨어지고 혈액순환이 느려지며 모세혈관이 수축하면서 세포로 가는 산소와 에너지 공급이 더욱 줄어듭니다.
더 심각한 것은 체온이 낮아지면 암세포를 잡아주는 NK세포, 자연살해 세포나 T세포 같은 면역세포의 활성도가 급격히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체온이 1도 낮아지면 면역력이 30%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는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3. 젖산이 쌓인 산증 상태는 면역력을 무력화시킵니다. 고강도 운동 후 근육통을 유발하는 젖산 같은 세포대사 물질이 혈관 건강이 나빠져 잘 빠져나가지 못하고 쌓이게 되면 조직은 산성 환경이 됩니다. 산성 환경에서는 면역세포의 활성도가 떨어지고 반대로 암세포는 이 젖산을 활용하여 더 빠르게 분열할 수 있는 효과를 얻습니다. 암세포는 의도적으로 자신의 주변 환경을 산성으로 만들어 종양 미세 환경을 조성하고 더 증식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결국 만성적인 스트레스, 수면 부족, 운동 부족은 당신의 몸을 암세포가 좋아하는 저산소, 저체온, 산성의 늪으로 밀어넣는 가장 위험한 습관입니다. 단순히 외형의 문제가 아닌 비만 그 자체가 암을 유발하는 질병이라는 사실을 인지해야 합니다. 특히 뱃살, 즉 복부 지방층은 그 자체로 호르몬을 분비하는 내분비 장기처럼 기능하며 당신의 몸의 만성염증과 호르몬 불균형을 일으켜 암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비만이 암을 유발하는 첫 번째 과정은 만성염증입니다. 복부 지방층은 TNF-알파, 인터루킨 6, 8과 같은 각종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호르몬처럼 분비합니다. 이 염증 물질들은 DNA 손상을 유발하고 암세포의 성장을 자극합니다. 또한 암세포의 성장을 빠르게 자극하는 성장 신호 물질인 IGF-1, 인슐린 유사 성장인자 1 역시 분비하여 유방암, 대장암, 췌장암 같은 암들의 발생률을 높입니다. 두 번째는 호르몬 불균형입니다. 비만이 있으면 인슐린에 대한 반응이 떨어지는 인슐린 저항성이 발생하여 당뇨의 원인이 되는데, 이 인슐린 대사의 악화는 동시에 호르몬 대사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여성의 에스트로겐이나 남성의 테스토스테론 같은 성호르몬의 대사에 영향을 주어 호르몬 의존 암인 유방암, 자궁내막암, 난소암 등의 위험성을 올립니다. 폐경 이후 여성의 유방암은 체질량 지수 BMI가 5씩 증가할 때마다 발생률이 12% 상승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을 정도입니다. 이는 비만이 외모나 체중의 문제를 넘어 몸 전체의 시스템을 교란하여 암이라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결국 복부 지방은 단순한 뱃살이 아니라 암을 키우는 염증 공장인 셈입니다. 만성 염증 상태를 만드는 혈당 스파이크와 고혈당을 유발하는 단순당과 가공당, 그리고 포화지방 섭취를 줄이는 것이 암 재발 방지 및 예방의 핵심적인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당신이 아무렇지 않게 먹는 소시지, 햄 같은 가공육이 담배와 같은 일군 발암물질로 지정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세계보건기구 WHO는 2015년에 가공육을 1군 발암물질로 지정했습니다. 이는 인체에 명확한 발암성이 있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다는 뜻입니다. 붉은 고기는 발암 가능성이 높은 물질인 2군으로 지정되었지만 가공육은 이미 확실한 발암물질인 것입니다. 가공육이 위험한 핵심 이유는 바로 아질산염과 첨가물 때문입니다. 소시지나 햄은 고기를 뭉쳐서 쪄서 만들기 때문에 본래는 맛없는 회색빛을 띠어야 정상입니다. 하지만 제조사들은 이를 상품성 있게 붉은색으로 만들기 위해 발색제인 아질산염을 첨가합니다. 이 아질산염이 우리 몸에 들어가 위산과 만나게 되면 니트로소 화합물로 변하는데 이 물질이 바로 대장암, 위암, 식도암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치명적인 발암 물질입니다. 또한 가공육에는 발색제 외에도 엄청난 양의 염분, 포화지방, 보존제, 향미증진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모든 첨가물은 장 건강에 악영향을 미쳐 유익균을 죽이고 유해균이 우세한 환경을 만들어 결국 대장암 위험을 급격하게 올립니다. 그렇다면 채소에도 아질산염이 있는데 왜 채소는 괜찮을까요? 채소에 들어있는 아질산염은 채소의 풍부한 항산화 물질들이 그 악영향을 충분히 상쇄시킬 정도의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 원리를 응용하여 붉은 고기를 먹을 때는 고기 한 점에 채소를 두세 장씩 싸 먹어야 고기 안에 있는 발암 물질의 효과를 항산화 물질이 억제해 줄 수 있습니다. 붉은 고기 자체는 발암 가능성이 있지만 닭고기, 오리고기 같은 가금류나 생선은 그나마 더 안전하며 특히 등푸른 생선, 멸치, 정어리, 꽁치, 고등어 등은 오메가3가 풍부하여 좋습니다. 다만 고기든 생선이든 조리할 때 태워서 먹는 방식은 피해야 합니다. 탄 음식에 들어있는 헤테로사이클릭 아민, 다방향 탄화수소, 아크릴 아마이드 같은 물질들이 또 다른 발암 물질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식탁에서 가공육을 치우는 것만으로도 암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한국이 유난히 위암 발병률이 높은 이유, 그것은 바로 우리의 깊이 뿌리내린 짠 음식 때문입니다. WHO는 2012년에 고염 음식, 염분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가공육과 마찬가지로 1군 발암물질로 분류했습니다. 한국, 일본, 중국 같은 동아시아 국가에서는 평균 나트륨 함량이 높을수록 위암 발생률이 현저히 증가한다는 코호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짠 음식이 위암을 유발하는 과정은 이렇습니다. 고농도의 염분은 위 점막 세포의 수분을 빼앗아 탈수시키고 단백질을 변성시킵니다. 그 결과 위벽을 보호해야 할 점액층이 얇아지게 되고 위벽이 위산에 더 많이 노출되면서 미세한 위궤양과 같은 염증 반응이 쌓이게 됩니다. 이 만성적인 염증들이 결국 위암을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국인의 위암 위험을 증폭시키는 또 하나의 요인이 있습니다. 바로 헬리코박터균 감염입니다. 한국인의 헬리코박터 감염률은 아직도 50%에 육박합니다. 짠 음식이 이 헬리코박터균과 결합하면 더욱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고염식이 헬리코박터균의 독성 유전자 발현을 촉진하여 세포 내 염증 반응을 더욱 극대화시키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헬리코박터에 감염된 상태에서 고염식을 먹였더니 위암 발생률이 3배 증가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특히 젓갈, 가공육처럼 염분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주의해야 합니다. 김치를 담글 때 들어가는 새우젓이나 멸치 액젓 같은 젓갈류는 단백질을 변성시키면서 만들어진 것이며 여기에 아질산계 화합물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당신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국물 섭취를 줄이고 김치나 짠지 같은 염장식품의 섭취량을 조절하는 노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암 진단은 이제 곧 사형 선고가 아닙니다. 최근 우리나라 암 환자의 5년 생존율은 72%에 가까울 정도로 OECD 평균인 64%보다 훨씬 우수합니다. 이는 국가 암 검진 프로그램 덕분에 조기에 병변을 찾는 비율이 높고 수술, 항암, 방사선이라는 3대 표준 암 치료를 잘 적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생존율이 높다는 것은 또 다른 숙제를 던져줍니다. 바로 재발 방지입니다. 표준 치료로 암 조직을 제거했다고 하더라도 일부 암세포들은 우리 몸 곳곳에 숨어 남아 있습니다. 이를 cancer stem cell이라고 하는데 이들은 항암제나 방사선을 피하기 위해 분열을 멈추고 숨어 있다가 우리 몸이 만성염증 상태가 되면 다시 암세포로 활성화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암 재발을 막기 위한 가장 중요한 습관은 암이 생겼던 그 환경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는 것입니다. 흡연과 음주는 당연히 끊어야 하고 식습관과 운동 습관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켜야 합니다. 특히 재발을 막기 위해서는 만성 염증 상태를 만드는 혈당 스파이크, 고혈당, 단순당, 과도한 포화지방, 스트레스, 수면 부족 등을 철저히 관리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당신의 몸의 재생력과 대사 기능을 높이는 식단이 중요합니다. 비타민, 무기질, 섬유질, 항산화 물질처럼 세포 대사에 필수적인 조효소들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현미 통곡물 식단과 초록색 채소 중심의 식사, 그리고 다양한 제철 과일과 채소를 많이 먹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암을 죽이는 공격적 치료만큼 재발을 막는 수비적 치료도 중요합니다. NK세포 활성도를 높여 면역력을 올리는 고주파 온열 치료나 조직의 산소화를 늘리고 산증을 줄이는 고압산소 치료 같은 방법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재발 방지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영상을 본 당신이 오늘부터 당장 암 위험에서 멀어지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습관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는 당신의 암세포를 굶기고 당신 몸의 면역력을 극단적으로 끌어올릴 것입니다. 첫째, 밥상 위의 독부터 치우십시오. 당신이 매일 먹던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라면, 배달 음식을 일단 제일 먼저 바꾸십시오. 특히 1군 발암 물질인 가공육, 소시지, 햄과 짠 음식은 식탁에서 완전히 배제해야 합니다. 이것이 암을 예방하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둘째, 하루 30분 뛰고 걸으십시오. 먹는 것을 완벽하게 바꾸기 어렵다면 그 다음은 운동 습관을 만드십시오. 운동은 저산소 상태를 개선하고 체온을 높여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하버드 연구에 따르면 매일 30분가량 걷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대장암 발병률을 40%, 유방암은 30% 낮출 수 있었습니다. 30분 이상의 충분한 운동은 암 위험을 낮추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셋째, 하루 한 끼를 굶으십시오. 충분한 운동량을 채울 수 없다면 차라리 하루에 한 끼를 굶는 것을 시도해 보십시오. 간헐적 단식의 개념으로 12시간에서 15시간 정도 공복을 유지하면 우리 몸의 인슐린 저항성이 낮아지고 인슐린에 대한 반응이 올라가면서 굉장히 좋은 치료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는 고혈당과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 만성 염증 상태를 개선하고 암세포가 좋아하는 환경을 근본적으로 차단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암은 운명이 아니라 당신의 생활 습관이 만든 결과물입니다. 지금 당장 이 세 가지 습관을 시작하여 당신의 몸을 암세포가 싫어하는 고산소, 고체온, 약알칼리성의 환경으로 바꾸십시오. 이 작은 변화가 당신의 남은 5년, 15년, 그리고 그 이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